지금 시간이 대략 한 3시, 새벽 3시 좀 넘어가고 있는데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매출입니다. 정확히 16996, 그러니까 16,996불, 조금 있으면 17,000불 되고요. 하루에 1,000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평균적으로 1,000불 정도 나오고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전부 택배인데 보면 이렇게 작은 택배부터 조금 큰 택배까지 있는데, 여기 보면 ES라고 써 있는 거는 스페인이고, 주로 이제 스페인이 많고, 여기 IE도 있는데 IE는 제가 알고 있기로 이스라엘입니다. 이스라엘. 이스라엘에서도 주문이 들어오고, 주로 이제 US, 미국이 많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다 택배인데 이게 주말 사이에 들어온 물량이에요. 그리고 택배를 아직 다 싸지도 못했습니다. 그래서 택배를 싸다 보면 뭐 새벽 5시도 되고 6시도 되고 그러고 있어요. 여기 있는 물량이 제가 가늠하건대 몇 박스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싸고 또 이렇게 운송장 붙이고 이거를 링코스로 갖다 줘야 됩니다. 이러면 이제 배송이 되죠. 그래서 매일같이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고 있고, 이걸 처리하는 게 쉽진 않은데 하는 데까지 해보고 있습니다. 이제 2만 불 조금 있으면 달성할 것 같은데 2만 불 달성할 때 한 번 더 유튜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